안녕하십니까. 저는 거울을 봐줘의 capstone 디자인 발표를 맡은 홍용경입니다. 발표는 프로젝트의 수행 배경 및 목적, 작품 설명, 기대 효과, 시연 영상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수행 배경 및 목적입니다. 코로나 이후 많은 사람들이 집에 있는 시간이 증가함에 따라 집안에서의 편의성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수요에 맞춰 최근 스마트홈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홈 시스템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기술 중 하나가 바로 스마트 미러이며 이에 대한 시장 규모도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어 전망이 밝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주요 목표는 스마트 미러의 핵심 목적인 편의성 증진을 위해 다양한 모듈과 음성인식을 사용하여 사용자가 손쉽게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 미러는 특정 장소에 고정되어 사용되므로 물리적으로 접근하기 용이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보안 강화를 위해 얼굴 인식을 사용하여 등록된 사용자만이 접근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스마트 미러를 실제로 구현하고 기술을 이해하며 그 과정에서 편의성과 보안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스마트 미러 프로젝트의 시스템 구상도입니다. 다음으로 스마트 미러의 기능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스마트 미러 모듈에는 날씨, 뉴스, 개인 일정, 교통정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얼굴 인식은 OpenCV와 Haar Cascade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먼저 위의 코드를 보면 사용자를 등록하기 위해 사진을 30장 촬영합니다. 촬영 과정에서 감지된 사용자의 얼굴 좌표를 XY에 저장하고 넓이와 높이를 WH에 저장합니다. 이를 통해 인식된 얼굴을 사각형으로 표시하여 촬영 화면에 나타내게 됩니다. 이렇게 촬영된 사진에서 각각 이목구비 좌표를 학습하여 dataset에 등록합니다. 이후 얼굴 인식을 사용할 경우 dataset과 유사도를 평가하여 60% 이상인 경우 사용자로 인식되어 홈 제어 웹페이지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웹페이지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저희는 웹페이지를 구현하기 위해 플라스크 서버를 사용하였습니다. 플라스크의 기본 동작 방식은 route를 통해 동작할 URL을 지정하고 get과 post를 이용하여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입니다. CCTV는 웹페이지에 접속하게 되면 서버에 요청을 보내게 되고 카메라를 동작시킵니다. 이때 촬영된 화면을 프레임 단위로 전송받아 지속적으로 출력하여 영상처럼 보이도록 합니다. 홈 제어 시스템은 간단한 소자들을 이용하여 전자기기를 대체하였습니다. 이를 제어하기 위해 아두이노 보드를 사용하였고 라즈베리파이와 블루투스를 이용하여 연결하였습니다. 자세한 동작 순서는 코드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위에 보이는 함수를 보면 플라스크 서버에 turn on endpoint로 요청을 보내면 turn on LED 함수가 실행됩니다. 이 함수는 블루투스 연결이 성공했을 때 아두이노로 1이라는 문자를 보내는 함수입니다. 아두이노가 성공적으로 그 값을 받으면 LED를 켜는 코드가 동작하여 홈 제어가 가능합니다. 요청을 보내는 방법으로는 웹페이지상의 버튼을 누르거나 음성 인식을 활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미러 사용 시 기대 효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미러는 다양한 모듈 제작 및 API 연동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용자의 요구에 맞춰 제작할 수 있고 새로운 전자기기가 개발되어도 연동할 수 있어 장기적인 호환성과 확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동된 전자기기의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하고 이에 맞는 에너지 관리 솔루션을 제공하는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에너지 절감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스마트 미러를 지속적으로 개발한다면 미래의 스마트홈 시스템을 선도하는 핵심 기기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시연 영상을 끝으로 이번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비스, 오늘 울산 날씨 알려줘.
목요일 울산의 최고기온은 26도, 최저기온은 16도이며 하늘이 흐리겠습니다.
거실 불 켜. 거실 불 꺼.
감사합니다.